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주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보편적 상식으로 보면은 우리의 인생살이란 범사에 때가 있습니다. 틀림없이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공부도 할 때가 있습니다. 때가 지나서 공부하려고 하면은 무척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돈도 벌 때가 있다고 그럽니다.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돈도 벌 때 벌어야지 때 놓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갑절로 노력을 하고 무진장 애를 써도 과거의 그때와 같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연애도 할 때가 있는 것이고 결혼도 할 때가 있습니다. 연애나 결혼도 때를 놓치게 되어지면 무척 힘들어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본래 농사꾼이었는데 농사도 때가 있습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가꿀 때가 있고 그 뿌린 씨앗의 열매를 수확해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어떤 곡식은 봄에 씨앗을 뿌려야 하고 어떤 곡식은 가을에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이렇게 때를 잘 맞추어서 농사를 지어야 다수확을 할 수 있고 풍작을 거두어 드릴 수가 있지, 그렇지 않고 때를 놓치면은 폐농을 하거나 실농을 하게 되어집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낚시질을 해보아도 이게 때가 있습니다. 아무 때고 갖다 낚시만 던지면 고기가 낚이고 무는 게 아닙니다. 무는 때가 있습니다. 물때가 있고 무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때를 잘 맞추어서 낚시를 던져야 고기를 낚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살이라고 하는 것이 범사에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때를 잘 붙잡으면은 틀림없이 은혜와 축복을 받고 성공하게 될 것이고, 때를 놓치게 되어지면은 애석한 인생이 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때를 잘 붙잡고 기회를 잘 잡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천하의 범사에 때가 있고 기한이 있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삶의 지혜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때를 잘 분별하는 것이요, 때가 왔을 때 잘 붙잡는 것이라고 믿어집니다. 삶의 지혜란 그렇습니다. 때가 왔을 때에 잘 붙잡는 것이고, 때가 왔을 때에 그 때를 잘 분별해서 때를 잘 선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에베소서 6장 16절에 보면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런 말씀을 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세월이란 기회, 때를 말하는 것이고, 기회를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아끼란 말은 기회를 붙잡으라 그런 말이에요. 기회가 왔을 때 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회를 잘 붙잡고 사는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때가 있고 구원 베푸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은혜 받을 때가 있고 구원 받을 때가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되어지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구원해 주시려고 하는 그 때를 잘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축복의 단비도 아무 때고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따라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을 언제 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따라서 주신다 그랬으니 신명기 11장 14절 이하를 보게 되어지면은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도 때를 따라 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 때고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는데 그 때에 내려주신다라고 했으니 그 때가 언제인가? 그 때가 바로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라 말씀하였으니 그때가 언제냐? 지금인데 저희 교회 성도들 입장에서 보면 바로 이번 집회가 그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보물 창고를 열으시고 축복해 주는 것도 때를 따라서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신명기 28장 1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물 창고를 활짝 열으시고 그 아름다운 축복을 허락하시는데 그것도 아무 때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때에 주십니다. 우리는 그 때를 잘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때가 언제냐? 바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였으니 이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이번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서 하나님의 하늘의 보고를 활짝 열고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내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를 붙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복된 소낙비를 내려주시는 것도 때를 따라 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34장 26절에 보면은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복된 소낙비를 내리시는데 그냥 1년 365일 아무 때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내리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삶의 지혜이고 영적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집회에 하나님께서 복된 소낙비를 내리시려고 이 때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강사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할 이때에 이 기회를 잘 붙잡고 이 때를 잘 붙잡아서 복된 소낙비를 풍성히 체험하는 그런 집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원을 만족해 해주시는 축복도 때를 따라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편 145편 15절 이하를 보게 되어지면은 모든 사람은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생물에게 그 소원을 만족하게 할 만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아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번 집회에 내 마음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시려고 예비하신 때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건 자기 믿음입니다. 사실 자기 믿음입니다. 이번 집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려고 이번 집회를 허락해 주셨구나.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하였으니 이 말씀을 지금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받고 믿고 행하게 되어질 때에 이 말씀은 여러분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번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나님의 때를 만나고 하나님의 때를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입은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 모두가 한결같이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를 잘 붙잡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때를 잘 붙잡는다라고 하는 영적 지혜가 그들의 공통분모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축복의 때를 얼마나 잘 붙잡았는지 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기 위하여 100세에 낳은 아들이 한 20여 세 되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예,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나에게 번제로 드리도록 해라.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납득이 안 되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25년이 되어서야 천신만고 끝에 얻은 아들입니다. 특별한 은혜로 얻은 아들이 잘 자라서 이제는 아브라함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한 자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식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보다 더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결박하고 제단 위에 눕혔습니다. 그리고 칼을 높이 치겨들고 아들을 죽이려는 순간 하나님께서 급하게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노라. 그러면서 그에게 축복하시기 시작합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내 말에 준행하였음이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이레로 축복하시려고 시험해 보실 그때에 그 기회를 잘 붙잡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축복의 기회를 붙잡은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터무니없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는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것은 축복의 기회를 붙잡는 것인 줄 믿습니다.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날 이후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의 후손이 자자손손 복의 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도 순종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때가 축복의 기회인 줄 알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아멘하고 순종하여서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르밧 과부가 나옵니다. 이 여인 역시 축복의 기회를 너무도 잘 붙잡은 사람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여서 극심한 한해가 들었습니다. 한해가 들면 당연히 따라오는 것은 흉년입니다. 흉년이 3년 6개월이니 견딜 수가 없을 만큼 힘이 들고 백성들이 굶주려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아들을 하나 둔 과부 한 분이 살고 계셨습니다. 너무도 생활이 힘들고 구차하고 어렵습니다. 이제 집에 남은 거라고는 가루, 밀가루 한 움큼 남았습니다. 기름병에 기름 몇 방울 남았습니다. 그것 먹고 이제는 죽기를 기다려야 할 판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사르밧 과부가 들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데 엘리야 선지자가 거기를 지나가게 되어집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지나가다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이 여인에게 여보시오, 나에게 물 한 사발 가져다 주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왔으니까 마실 물조차도 아주 귀할 때입니다. 근데 물을 떠달라고 하니 쳐다보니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물을 뜨러 갑니다. 물을 뜨러 가는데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부르더니만 하는 소리가, 집에 가거든 나에게 떡을 좀 가져다 주도록 하시오. 집에 가져다 줄 떡이 빵이 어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때 여인이 말하기를, 선지자님, 우리나라에 흉년 든 지가 3년 6개월입니다. 저희 집에는 가루통에 이제는 다 떨어지고 가루 한 움큼 남아있고 기름 몇 방울 남아있습니다. 내가 이 나무가지 주워다가 그 남은 것 빚어서 구워 먹고 우리 아들놈하고 그 다음부터는 죽기를 기다릴 판입니다. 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엘리야 선지자가 말씀을 하는데 참 기가 막힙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도록 해라. 내 말대로 해라. 내 말대로 해라. 그 한 움큼 가루를 기름에 빚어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나에게 가져와 나로 먼저 먹게 하고 그 다음 너와 내 아들이 먹도록 해라. 만약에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비를 내리어서 풍성한 곡식을 수확하는 그날까지 네 가루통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사실 그 한 움큼 가지고 아들놈하고 둘이 먹고 배부를 정도도 아니었을 것 아니에요, 이제. 그런데 선지자가 하는 소리는 자기부터 먹고 그 다음에 네 먹으라는 거예요. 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만 생각해 보았어요. 우리 대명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극심한 가난 중에 지금 마지막 먹고 죽기를 기다려야 할 수밖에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는데, 부족하지만 저가 장로님 또는 권사님, 집사님 그것 가지고요, 저를 저에게 먼저 주시고 혹시 남거든 쓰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아멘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나 있을까? 우리 목사님이 지금 이게 돌았냐? 저 양반이 지금 제정신이냐? 나이가 들더니만 지금 치매기가 왔냐? 지금 아마 거의 그러지 않을까? 내가 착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나는 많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르밧 과부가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이것 가지고 가서 먹고 아들놈하고 먹은 다음에 죽기를 기다리고 있느니 선지자의 말을 듣자. 그리고 대접을 하자. 그리고 죽으면 죽을 것이고 아니면 약속하신 말씀대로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할 것이 아니야. 그런 생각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선지자에게 드렸습니다. 그랬었더니 흉년이 다 지나가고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시고 곡식을 뿌려서 열매를 수확하고 거둬들일 그때까지 가루통에 가루가 퍼내면은 또 생기고 퍼내면은 또 생기고 퍼내면은 또 생기고 기름병에 기름을 따르고 나면 또 생기고 따르고 나면 또 생기고 그렇게 해서 그 흉년을 잘 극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때 하나님으로 돌아가시고 지금은 전혀 다른 하나님이 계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우리 하나님은 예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저희들에게 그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틀림없이 그 은혜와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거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은 것이요. 세상적 안목으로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는 미친놈이지만은 영적 안목으로 보면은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사르밧 과부가 에이 나쁜 양반 같으니라고 세상에 이런 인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야박할 때가 어디가 있습니까? 아무리 선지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거 빚어가지고 자기하고 아들하고 먹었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쨌을 것 같습니까? 그대로 죽습니다. 인생 끝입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하여서 축복의 기회를 붙잡았기 까닭에 가루통에 가루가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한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에게도 때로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축복의 기회가 왔다고 하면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삶의 지혜이고 영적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흉년 없는 여러분의 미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중풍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한 남성이 나옵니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 있는 한 아저씨인데 중풍병 일찍 들어가지고 수족으로 움직일 수도 없고 죽을 지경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못 죽어서 사는 인생입니다. 답답하고 막막하고 대책이 없습니다. 못 죽어서 사는 그에게 누군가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러므로 무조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랬었더니 이 중풍병자가, 아, 나도 예수님 만나면 나을 수 있겠구나. 누구도 죽을 병 들었었는데 나았고, 아니 죽은 사람도 살아났다고 하는데 나도 예수님 만나면 이 중풍병 고치고 인생을 한번 바꿀 수가 있겠구나. 그런 소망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학수 고대하고 기다립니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희가 진정으로 사모하고 은혜를 갈망하고 기다리면 어떤 형태로서든지 주님은 찾아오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떤 방법, 어떤 모양으로서든지 주님은 찾아오시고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어느 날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이 자기 동네 왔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저 회당에서 예수님이 부흥집회를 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몸을 움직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떤 연고로, 어떤 방법으로 친구들을 불러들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에게 절친한 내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을 불러들였습니다. 나를 들것에다 들고 예수님이 집회하는 저 회당으로 좀 데려다 다오. 친구들이 성화에 못 이겨서 들것을 가지고 와서 이 중풍병자를 싣고 회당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집회하는 회장으로 가서 보니까 회장에 어떻게 회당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지 발 디딜 틈이 없는 거예요. 몸을 움직일 틈이 없는 거예요. 용신할 틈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돌아가게 되어지면은 다시는 기회가 없을는지도 모릅니다. 상황은 돌아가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입장과 처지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습니다. 상황이. 아마도 내 친구들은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 도저히 발 디딜 틈이 없으니 돌아가야 되겠다. 다음 기회를 한번 보자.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야. 이번 기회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는지도 몰라. 이 긴장감이 필요한 것이요. 신앙에는 언제든지 긴장감이 필요한 것이요. 긴장이 해이해져 버리면은 믿어도 믿는지 안 믿어도 안 믿는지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성경 말씀대로 하면은 죽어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었는데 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중풍병자는 긴장감이 있었어요. 지금 내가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는지도 모른다. 나를 지붕으로 데려가다오. 도대체 지붕으로 올라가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나를 지붕으로 데리고 가달라고. 지붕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지붕을 뜨더라고. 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도저히 상식 밖의 이야기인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라는 그 간절한 열망과 염원과 숙원과 소원이 지붕을 뚫게 한 것이요. 그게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그 은혜 받으려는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붕을 뚫었습니다. 온 회당 안이 집회가 난장판 돼버렸었겠죠. 아수라장이 되었었겠죠. 많은 사람들이 욕을 했었겠죠. 비난을 했었겠죠. 조선을 쏟아대죠. 미친놈 보라고 저거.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미쳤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못된 놈이라고 책망하지 않았었습니다. 줄에 달아 내려오는 그 중풍병자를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상을 가지고 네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그 순간 평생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했었던 이 중풍병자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온몸에 힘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벌떡 일어나서 실려왔었던 그 들것을 딱 챙겨 들고는 당당하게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중풍병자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잡은 것이요. 이번 성회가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무이한 기회라고 믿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누누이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지금까지 수없는 많은 세월 동안 기도하면서 기도에 응답받지 못한 실패를 경험했었습니다. 그런 나머지 그 응답받지 못한 실패에 길들여진 나머지 지금 내가 기도한다고 이 집회에 기도한다고 응답이 있을까? 그러는 사람들이 예외로 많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생각 가지시면 평생 똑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단 한 번도 거절당해보지 않은 사람처럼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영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집회에 참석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 보십시오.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풍병자가 가서 보니 첫째는 가기가 어려웠었죠. 그러나 친구들을 동원했었죠. 들것에 들고 갔었죠. 가서 보니 들어갈 방법이 없었죠. 지붕을 뚫었었죠. 이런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은혜 받으려고 하는 적극성이. 여러분들이 집회에 참여하라고 하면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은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극복하지 못하면 그것으로 끝일 것입니다. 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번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서 중풍병자가 체험했었던 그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경험되고 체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6장, 누가복음 9장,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라고 하는 들녘에서 야외 집회를 거대하게 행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집회에 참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해 저무는 줄도 모르고 배고픈 줄도 모르고 집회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가서 먹을 것을 좀 주도록 해라. <clears throat> 그러자 제자들이 하는 소리가, 선생님, 여기 남자들만 하더라도 5,000명이 넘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겠습니까? 남자들만 5,000명이면 아이, 여자 다 합치면 2만 명이 넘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으로 먹을 것을 주겠습니까? 이때에 이름 모를 소년 아이 하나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리지 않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도시락을 받아서 축복기도 하시고 떼어 주었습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나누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떡과 고기가 떼면은 또 생기고 떼면은 또 생기고, 야 할렐루야, 이거 나도 좀 그래 봤으면 진짜 좋겠어요. 떼면은 또 생기고 떼면은 또 생기고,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다 배불리 먹이게 하고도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린 소년은 섬김의 기회를 붙잡은 사람입니다. 도시락을 그 소년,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소년 한 사람만 가지고 왔을까요? 그건 아니요. 그건 절대로 아니요. 그건 소년 하나만 도시락을 가지고 왔을까? 2만 명이 되는 사람 중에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먹을 것 챙겨가지고 왔을 것이요. 그러나 드리는 사람은 소년 하나였습니다. 그 소년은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붙잡은 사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생각해 보건대 그 많은 사람 먹이고 12바구니에 가득 차게 남았는데 그 남은 고기와 떡을 누구에게 제일 많이 줬을까?
나는 아무리 생각하고 골백번 생각해도 그 남은 떡과 고기를 소년에게 제일 많이 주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그날의 감동으로 평생 살았을 것이에요. 그날의 감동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 놓치지 말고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집회 기간에도 여러분이 드리는 작은 정성 하나하나가 예수님의 손에 들리워지면은 오병이어의 기사와 이적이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섬김의 기회를 잘 붙잡으십시오. 그것이 많아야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병이어는 당시 그저 아주 소박한 어린아이 작은 하나의 도시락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 손에 들려지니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섬기는 기회를 잘 붙잡아서 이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렸었던 그 소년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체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부흥회는 저희들에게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날이라고 생각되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목사님을 보내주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말씀하였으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만사를 뒤로 하고 오후부터 시작되는 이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는 축복의 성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